흐구구구다. 원신 사상 최악의 핵이 등장했다. 현재 중국에선 이 악질 핵의 등장으로 모든 유저들이 공포에 떨고 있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내 월드의 오브젝트가 아예 증발되어버리는 핵이기 때문. 그럼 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자. 카베. 이 캐릭터는 물 원소와 불 원소가 만나 생기는 원핵을 자신의 스킬을 사용하여 직접 폭발시킬 수 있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것이다. 원핵을 직접 폭발시킨다. 즉, 간단히 말해서 이 핵은 상호작용이 가능한 오브젝트들의 데이터 값을 원핵으로 만들어버린 뒤 카베의 스킬을 통해 폭발시켜 없애버리는 핵인 것이다. 원소 시야를 통해 상호작용 가능한 오브젝트가 무엇 무엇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한데, 대충 살펴보면 이렇게 각종 엔피씨들, 그리고 캐서린도 물론이고 일곱 신상도 삭제가 가능하다. 물론이지만 워프 포인트도 삭제 대상이 될 수 있으며 기믹 오브젝트들도 모두 삭제할 수 있다. 또한 연월 입구도 전체가 하얀색으로 칠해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도 통째로 사라지게 할 수 있다. 비경도 마찬가지. 이 입구 자체가 통째로 상호작용 오브젝트이기 때문에 아예 증발시켜 없애버릴 수 있다. 보물 상자도 물론이고 각종 도전과 몬스터들 채집물 등 모든 것이 위험해진다. 그리고 또 하나의 더욱 충격적인 사실. 벌써 눈치챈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내 캐릭터도 상호작용 대상이라는 것. 현재 중국에선 내 캐릭터까지 오브젝트 터진 것 마냥 삭제당하고 아예 개인 진입이 안 되는 상황까지 나와버린 상태다. 그야말로 테러와 같은 행위가 아닐 수 없다. 나도 처음에는 이런 핵이 작동한다는 것이 말이 되나 싶었다. 어디 사설 서버 같은 곳에서 혼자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면서 주작한 영상이 괴담처럼 퍼진 줄로만 알았는데, 이번에 직접 정보 수집을 하면서 보니 중국 서버 쪽에선 다수의 피해자들이 있는 것으로 보였다. 물론 겪지도 않은 일을 겪었다고 구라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지. 그런데 없앨 수 있는 것들 하나하나가 매우 치명적인 데다가 이런 식으로 증발해버린 오브젝트들은 무결성 검사를 한다 해도 복구되지 않으며 게임을 지웠다가 다시 깔아도 소용이 없다고 하니 아예 서버 단계까지 영향을 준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닌 상황으로 보이는데, 미호요 측에서는 어떠한 공식적인 반응도 내놓지 않고 있어서 불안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는 와중이다. 얼마 전에 잠깐 반짝했던 다이루크 버그가 아주 초스피드로 수정된 것과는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유저들에게 득이 되면 즉시 수정하고 해가 되면 모른 채 한다며 많은 중국 유저들이 뿔난 상황. 국내 피해자는 아직 확인하지 못했는데 이 악의적인 핵의 내용이 전세계적으로 퍼져버린 이상 공식적인 발표가 없다면 계속해서 타인 모드를 기피하게 될 거고 게임 환경이 위축될 수밖에 없으니 빠른 수정과 함께 공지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다. 추가로 해당 핵에 당한 피해자가 오브젝트가 자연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경과를 알려주는 영상도 존재하는데, 화염꽃은 회복되었으나 원소비석은 삭제된 상태, 설산의 횃불은 회복했으나 비석은 삭제된 상태에서 상호작용이 가능, 이나즈마 대포는 여전히 증발된 상태, 비경 내 나무는 회복. 참으로 후덜덜하구만. 어떻게 남의 오브젝트를 갖다 복사시킬 생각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오로지 골탕 먹이기만을 위한 핵이라서 악질 중에 악질이야 이거. 그러나 이 피해도 영구적인 것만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고객센터 문의로 삼 일 만에 다행히도 복구되었다는 소식을 전한 유저도 존재하기 때문에 일단 당했다면 침착하게 고객센터로 피해 상황을 전해주도록 하자. 확실하진 않지만 믿져야 본전이지 뭐. 그나저나 흉흉한 소식을 전하고 말았네. 해당 악질 유저가 정지당했으니 이제 괜찮다는 소식도 들려오는데, 그래도 이 핵이 얼마나 퍼져 있는지 모르는 이상 중국 서버뿐만 아니라 글로벌 서버에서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겠지. 멀티는 당분간 피하도록 하자고. 비경 클리어를 위해 멀티를 하고 싶다면 내 월드로 들어오게 하는 것이 아닌 남의 월드로 진입하는 방식으로만 진행하도록 하자. 그리고 카베뿐만 아니라 나히다와 닐루 같은 캐릭터들에게도 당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으니 조심하고, 정말 해당 취약점으로 인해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인 건지 단체 주작인 건지, 고칠 수는 있는지, 언제 고칠 건지, 피해 상황을 인식하고는 있는 건지 여러 가지로 유저들을 안심시켜줄 공식의 빠른 대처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푸바 바바바.